중국이 한국한테 선전포고 절대 못하는 이유. 최근 대만 문제로 인한 중국과 일본의 갈등이 최고조에 달했는데 갑자기 중국이 가만히 있는 한국한테 핵잠수함에 대해 우려를 표하며 대만 문제에 끼어들지 말라고 경고함. 근데 사실 이러한 경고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데 바로 중국에게는 한국보다 치명적인 약점이 있다는 것임. 그 약점은 바로 세계 최대 규모의 산샤 댐임. 아니, 중국은 핵도 있고 우리나라보다 국방력도 월등히 높은데 댐이 무슨 약점이냐고? 어차피 핵은 사용하는 즉시 국제사회에서 끝난다고 봐도 되고 한국이 미사일로 산샤댐만 노려도 일억 명이 피해를 입음. 게다가 한국은 핵잠수함까지 투입하면 중국은 요격도 못하고 일주일에 수백만 발 포탄 쏘는 세계 최고 화력까지 있음. 심지어 중국 인구 구십사 퍼센트가 동쪽에 몰려있고 경제도시도 동쪽 해안가에 몰려있는데 원전 오십팔 기도 전부 동쪽 해안가 근처에 몰려있음. 따라서 진정으로 중국이 패권을 지키고 싶다면 한국을 침략하는 바보 같은 행동을 하지 않을 것임. 만약 전쟁 터지면 중국이 여러 개인 미래도 볼 수 있는 건가?